어,
양 보러 가볼까?
어.
그래, 가보자.
어디도 양 있어.
음, 저기에도 양이 있어?
어디도 양. 어, 응. 아이고, 이가. 어, 아빠, 아빠 안, 아빠 안 너야.
응, 애기 봐. 양 보러 왔어?
<laughs> 손 조심해, 손.
아,
엄청 가깝네.
먹어. 그래, 많이 먹어.
아미 아파.
네, 많이 먹어.
아미 아파.
많이 먹어라.
아미 아파요.
시원아, 많이 먹어.
아미 아파. 연아.
아빠 봐. 김치.
음,
엄마 봐. 잉. 아, 예뻐.
사랑해요.
엄청 예쁜데?
응?
너무 예쁘다.
안 돼?
여기에도 없네.
어? 여기도 안 돼?
어딨지?
어, 아니다!
저기 있어?
어.
저기 뭐가 있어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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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음모 있어? 오, 진짜 한번 가보자.
어. 아직도 안 거야.
개미 볼 거야?
안, 어, 음, 안 보여가.
개미 어떻게 기어가? 엉금엉금 올라가.
어, 안, 어, 아, 아직도 안 돼. 어, 물가, 다,
<laughs> 동물이 코 자는 데야, 여기?
어,
놀이터 같은데?
음, 형제, 음, 어려워? 어, 음,
동물만 찾아.
여기 있다, 장수풍뎅이.
어, 무서워.
무서워?
아, 엄마야, 아니야.
아기.
천천히. 어, 잘 먹는다. 어, 어, 콧바람.
어,
땅아.
땅아.
응.
빼또.
뺐어.
아이고.